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요 밀양 형님 집에 한번 놀러 왔더만은, 와, 서산반이 막 굉장히 이쁩니다. 전 또 이런 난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서산반으로 올라가지고 녹산반들이 잎에 싹 녹아가지고 점선으로 싹 녹아 있는 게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야, 굉장히 귀한 난초입니다. 이런 난초들은 엽에도 되고 또 꽃까지 기대할 수 있고, 신화도 아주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. 이야, 좋습니다. 아직 무명품이고 등록이 안 된 품종입니다. 아, 이쁘지? 이 녹산반이 안에 녹아가지고, 이야, 정말 좋습니다. 자, 또 다른 거 하나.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, 산사람이라서 또 보여드리는 겁니다. <laughs> 자, 이거는 입변 황산반인데 완전히 뭐 올 신화가 단엽처럼 그려 나옵니다. 와, 이거 대단합니다. 육질 안 보이죠 뭐. 와, 제 손톱을 보면 뭐 밑둥이 억수로 굵습니다. 그리고 육질도 좋고, 황산반 잎도 굉장히 이쁩니다. 이야, 그지? 골도 지고 일어나니까네 신화가 지금 탄력을 받아가지고 완전히 막,
밀양 국전.
아, 이 밀양 국전에서 나왔네. 이야, 역시 국전 좋은 거 많이 나옵니다. 우리 또 국전에 벌초하러 많이 다니다 아닙니까? 이야, 국전에서 진짜 좋은 난초 많이 나왔는데 이런 값 하네요 이게. 이야, 좋습니다. 아, 진짜 아름답네. 명품입니다. 이런 것들은 잘 키우십시오. 아, 오늘 진짜 멋진 난초 본다. 이야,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 행복하겠습니다. 이런 거 보면은. <laughs> 이게 또 난초하는 기분 아닙니까? 이야, 요 산사람이 좋아하는 또 금계 녹산반이 있습니다. 와, 이쁘지? 이 황산반 안에 녹산반들이 촥 녹아가지고 녹호가 쭉쭉 올라오고, 이야, 엽도 좋고, 아, 좋습니다. 힘을 받아나니까네 올해 신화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야, 자, 한번 접살 한번 당겨볼까요? 자, 놓고, 노코도 있고 그 다음에 점선으로 돼가지고 산반들이 쫙 녹아 있습니다. 자, 모촉에 보시면 이렇게 쫙 녹아 있지. 굉장히 귀합니다. 금계산반들도 굉장히 고가품들이거든요. 중투는 많아도 금계산반 좋은 것들은 굉장히 귀합니다. 이야, 형님 올해 축하드립니다. 멋지네. 자, 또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